안녕하세요. 신라조경농원이에요. <laughs> 측백나무예요. 얘는 측백나무 중에서도 키가 좀 아담하고 작은 편이거든요. 키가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래서 이런 화분에 심으시기에도 딱 안성맞춤이죠. 이렇게. <laughs> 예쁘죠? <laughs> 아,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싱그러운 매력이 있는 이 측백나무는 병해충도 병충해도 거의 없는 편이라서 키우시고요, 관리하시기가 되게 편해요. 작은 화단이나, 어, 카페 앞에서도 많이 심고, 그리고 그 베란다 화분에서도 식재하기 좋죠. 얘들은 음지에서도 좀 잘 자라는 편이고요. 관리가 쉽고 귀엽고 아담하고 싱싱한 매력이 있는 측백나무 필요하시면 신라조경농원에서 주문 주세요. 좋아요. 미리 주문 주시기 전에 이런 화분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. 바로 심을 수 있도록. <laughs> 얘들은 특별히 관리가 필요 없으니까, 어, 요런 젠지가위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통풍이 안 되는 곳이 있어요. 그런 거는 시원하게 한 번씩 긁어주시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